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봉쌤입니다. 평생 철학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평생 사주 운명을 예언하고 있고요. 수많은 제자들을 배출하고 현장에서 지금까지 30여 년간 상담을 현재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대반전이라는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다크호스로 떠오르는 것은 뭡니까? 어떤 대반전, 대반격, 이런 어떤 이제 어휘가 앞으로 많이 나오리라 봅니다. 그것은 뭡니까? 달도 차오면 기우고요. 이미 새벽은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죠? 이미 멍멍개가 짖어도 새벽은 오고요. 저 달리는 기차를 막을 수는 없죠. 약간 돌아갈 수는 있는 거죠. 돌아갈 수는 있는데 이미 아무리 방울소리 요령해도 멍멍개가 짖어도 기차는 달리고 있다. 그 기차는 잠시 돌아가다가 이제는 정상 코스로 가는 것이 바로 동지의 기운입니다. 동지는 2024년 12월 21일 기점으로 해서 동지가 오면서 새로운 기운의 절기는 다 지나갑니다. 그러면 대통령도 삼재를 맞았고 또 영부인도 삼재를 같이 맞았죠. 띠동갑은 항상 삼재가 같이 오죠. 그래서 그 악삼재를 지금 견디면서 드디어 그 어두운 시간은 바로 2024년 12월 21일 내일로 기점으로 해서 끝이 나면서 대반전이 일어나는 것을 예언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반전은 어떤 것이냐, 예를 드시면 어떤 대통령의 어떤 카드가 나올 것이고요. 그죠? 어떤 미국이나 동맹의 어떤 이런 어떤 지원 사격, 그리고 국민들이 이제 뭡니까 선동에서 좀 벗어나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메시지들이 많이 나오리라 봅니다. 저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옛날 아무리 정변이나 혁명을 이렇게 보아도 그 정권의 정점이 있는 사람이 내란을 일으키거나 혁명을 하는 이런 거는 평생 저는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그죠? 무엇이 답답해서 권력의 최정점에 있는 사람이 내란과 혁명을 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떤 선동에서 깨어나는 그런 사람들이, 지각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생겨나고요. 또 국민들이 그 메시지가 전달이 되면서 뭡니까? 이제는 또 팬들이 생겨나겠죠. 그것이 바로 을경합금이 되는 여성 팬들입니다. 내년은 을사년이죠. 대통령은 바로 경자년, 무자월, 경진일에 태어난데 이것이 을경합금이라는 것은 재물과 그죠, 경기가 살아나면서 어떤 여인들의 마음을 얻게 되는 거죠. 이 작금의 현실에서는 여인들의 마음, 어머니들의 마음을 얻어버리면 지금 트롯 가수 이런 것도 보시면 그죠, 어떤 경진, 뭐 현역, 광 이런 것도 보면 어머니들이나 또 여성들의 마음을 얻어버리면 거의 몰표가 가능하죠. 그래서 시국적으로 모든 어떤 정치든 어떤 이런 뭐 트롯과 예체능이든 여성들의 마음을 얻게 되면 대반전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대통령의 삼재가 끝나고 영부인의 삼재가 끝나면서 대반전이 바로 내일로 기점으로 큰 메시지들이 아마 많이도 나올 거다. 그러면 22일부터 해서는 수많은 메시지들이 이제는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전부터 이미 조금씩은 좀 정징조가 일어나리라 봅니다. 그죠?
그러면 대통령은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카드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을 거고요. 주변에 또 똑똑하시고 또 검찰이나 또 이런 출신들, 또 법조계 출신들의 어떤, 그죠? 원리 이제 원칙적인 어떤 지원 사격, 그죠? 또 법적인 어떤 이런 선동이 아닌 법의 테두리에서 어떤 지원 사격, 이런 또 아주 현명한 또 헌법학자들 이런 분들의 지원 사격이 많이 있음으로써 선동에서 점점 이제 깨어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저 동맹국의 큰 힘있는 어떤 나라들이 지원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위촉이 또 생기고, 뭔가 저기가 저렇게 할 때는 뭐가 있다, 또 이런 것들이, 그죠? 또 남의 선동에 함부로 뛰어들어 남의 잔치에 박수치고 춤췄던 연예인들이 조금 이제는 뭐 질타를 받으면서, 그죠? 조금 뒤로 물러서게 되는, 함부로 나무 제사에 그 나무 잔치에 춤추고 노래했던 그런 사람들이 조금 몰매를 받고 좀 힘든 인생을 살게 되겠죠. 그래서 주변에는 분명히 강인한 사람들이 이제는 포진이 되고 확실한 색깔이 있는 사람들이 포진이 돼, 아군인지 적군인지 적군인지 아군인지 모르는 이런, 그죠? 희미한 사람들은 점점 이제는 시대에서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확실한 내 편, 그죠? 나를 엄해줄 수 있는 좌청룡 우백호, 그죠? 남주작 북현무 이런 사람 4명 정도가 분명히 생기리라 봅니다. 그 중에 장관도 있을 거고 비서도 있을 거고 정당의 어떤 의원도 있을 거고 한 4명 정도가 포진이 되면, 그죠? 대통령 한 사람의 4명이 포진이 되면 이것이 뭡니까? 원심력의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두각을 점점 나타내는 목소리에 힘이 있는 그런 분들이 일당백들이 이제 점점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예, 아무리 그죠? 수가 많아도 일당백들을 함부로 이길 수가 없죠. 지금 몇몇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일당백들이 점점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뭡니까? 대통령 호위무사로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힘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똑똑한 헌법학자들, 그죠? 법률을 잘 아는 분들이 법적인 대응 이런 것들이 가능하리라 봅니다. 그래서 동지가 바뀌면서 바로 재물이 이제 들어오면서 여성들의 마음을 얻으면서 또 경기가 내년에는 많이 부양을 되게 되면서 저 대통령 입지가 점점 올라가게 되겠죠. 또 내년은 을사년 화사한 겁니다. 화사는 뭡니까? 여인들과 관계 있는 거죠. 그러면 김건희 여사님의 운세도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운세가 되는 거죠. 바로 이죠. 임자년, 바로 무신월 병신 일에 태어나셨는데요. 이분은 아주 신약사주에, 그죠? 그런 분이 을사가 되면 동료가 생기고 나의 무슨 힘을 받게 되는, 그죠? 그런 원뿌리가 생기는 겁니다. 그죠? 이 지지 계층이 많이 생김으로써, 자, 남편은 남편대로 대통령이죠. 어마어마한 팬들이 생기고 또 영부인은 영부인대로 팬들이 생기면서 모든 분위기가 반전되는 어떤 힘을 얻게 되는 그런 어떤 현상의 천기가 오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죠? 지금까지는 어떻습니까? 예, 부부가 같이 삼재를 맞았죠. 그죠? 60년 12월 18일.
그죠? 72년 9월 1일이죠. 이렇게 해서 똑같은 삼재, 띠동갑으로서 삼재를 맡아서 최악의 어떤 운세를 지금까지 이렇게 겪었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제 내일이면 소멸이 되는 대반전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장장 3년의 어떤 곤욕, 시작과 동시에 똑같이 삼재를 겪어서, 삼재는 뭡니까? 기근재, 바로 그죠? 역려재, 그죠? 이런 거 뭡니까? 그 다음에 도병재라고, 도병재는 전쟁, 그죠? 뭐 이런 사고, 뭐 이런 내란 이런 걸 도병재라고 합니다. 예, 기근재는 뭡니까? 먹거리, 우리 자영업이라든가, 그죠? 사회 경제, 돈과 관련되는 거죠. 역려재는 뭡니까? 병, 그죠? 우리 코로나를 겪어서 이런 사스라든가 이런 어떤 역병들, 홍역 이런 역병들을 우리가 바로 역려재라 하는 겁니다. 그런 것을 아마 거의 다 겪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죠? 경제로 겪었죠. 어떤 질병 이런 거로 지금 뭡니까? 어려워하고 이런 싸움 이런 것도 또 겪었죠. 그죠? 지금 내란이니 아니니 뭐 이런 거 다 겪었죠. 그래서 대통령 부부는 세 가지를 다 겪었다. 그러면은 다 겪었으면 뭡니까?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예, 사회로 보면 다칠 거 다 다쳤으면 궁즉통이라 그럽니다. 궁하면 열리는 거, 이제는 늘어갈 때까지 다 늘어가면 더 이상 늘어갈 데가 없으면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반전에서 우리가 공이 이렇게 벽을 가지고 튕겨서 나오듯이 이제는 반전의 씨앗이 이제 만들어지는 태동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것이 이미 뭔가 조짐이 일어나고 있고 징조가 여러 군데서 아마 나오리라 봅니다. 그죠? 그런 것들이 바로 이제 시민단체라든가 어떤 작은 목소리들이 이제는 점점점 더 커질 것이고요. 또 아주 똑똑하시는 분들, 학자들, 법률학자들 분들이 많은 지원 사격이 또 이루어지고요. 미국의 동맹이라든가 이런 큰 나라들, 영국이라든가, 그죠? 일본이라든가 이런 큰 어떤 동맹의 어떤 나라들이 지원 사격, 그죠? 이렇게 머리를 깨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안건들이 나오면서 무미하게 선동됐던 사람들이 바로 정신을 차리게 되고, 그죠? 이제는 무엇이 진실인지를 밝히는, 그죠? 눈을 바로 뜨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선동으로만, 그죠? 대세를 했던 사람들은 위축이 생기면서, 그죠? 이제는 대응의 상대가 당연히 달라지겠죠. 그리고 그 입지에 있는 그 당들도 우후죽순 했던 사람들도 힘이 뭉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어떤 힘이 결집력이 점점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결집력, 어떤 대외적인 어떤 지원 사격, 그죠? 국민들의 또 깨어나는 선동에서 깨어나는 이런 것들, 그래서 법적인 또 절차에서, 그죠? 원린적에서 또 이길 수 있는 그런 방안들, 그죠? 그리고 대통령의 운세와 또 영부인 운세가 두 분 다 같이 좋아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굉장히 원심력의 어떤 시너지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는 두 분 다 운세가 나빠서 굉장히, 그죠? 그것이 뭡니까? 굉장히 두 분 다 힘들 그런 운세로 3년을 지나왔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내일 동지로 인해서 모든 그 기운이 소멸되고 삼재의 기운에서 다 벗어나는 거죠. 예, 그런 분들이 60년생, 72년생, 그죠? 모든 분들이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다 겪어왔는 거죠. 그런 분들이 이제는 좀 소멸이 되는 그런 인생이 이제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다칠 건 다 다쳤으면 뭔가 아끼는 이제 탄탄대로의 어떤 공격과, 그죠? 어떤 진취적인 기산, 그죠? 어떤 지혜, 뭐 여러 가지 또 운세가 있으니까 꽃발길이 이렇게 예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지원 사격과 많은 팬들이 생기고 많은 여성들도 또 경기가 살아나게 되겠죠. 을사년에는 바로 을경합금이란 건 뭡니까? 내가 재물이 일어나니까 국가적인 재물이 일어나고 경기가 살아나면서 여러 가지 좋은 일들, 그죠? 뜨거운 것들, 수소라든가 전기라든가 휘발유라든가 여러 가지, 그죠? 원자력이라든가 이런 것들, 뜨거운 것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겠죠. 을목은 뭡니까? 또 목이지 않습니까? 목은 바로 그죠? 예, 좀 건설 뭐 이런 것들하고 또 화초 뭐 이런 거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학원계통 이런 거하고 관련이 있겠죠. 이런 것들이 많이 또 이렇게 살아나는 교육계통 이런 것들이 많이 살아나고 또 뭡니까? 예체능 문화 쪽에서 많이 발달이 됩니다. 화사는 뭡니까? 우리가 꽃뱀이라는 말이죠. 그죠? 밝은, 그죠? 나무고요. 이렇게 목생화가 되면 뜨거운 것들이 이제는 많이 예체능 쪽으로 수출이 되고요. 그죠? 국가의 위상이 올라가면서 경기가 점점 밝아지리라 봅니다. 왜 국가 원수의 어떤 운세는 국가의 운세하고 이렇게 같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영부인과 두 분의 운세가 좋아지면 국가의 운세도 같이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최악의 힘든 시간을 겪고 오셨는데 내년에는 많은 타협이 이루어질 겁니다. 타협이 이루어지면서 경기가 살아나면서 인지도가 점점 높아지면서, 그죠? 여기서도 상당히 이제는 공격이 나오고 대반전이 나오고요. 또 어떤 아이디어들이 많이 이제는 나오리라, 그죠? 또 위축되었던 그런 심리들이 다시 한개로 결집이 돼서 힘이 이제 뭉쳐지는 겁니다. 그죠? 지금은 이합집산, 그죠? 이렇게 오합지졸이 돼 있었는데 그것들이 하나로 힘이 뭉쳐지면서 어떤 당의 어떤 받침이 생기고, 그래서 한 5가지, 7가지 정도의 어떤 원리들이 생겨나면서 이미 징조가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2024년 12월 21일 토요일 기점으로 해서 모든 나쁜 기운은 소멸되고 다시 좋은 기운이 점점 와서 두 번의 어떤 돌포가 생기고요. 두 번의 운세도 강해지면 어떤 굉장히 큰 기운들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자신감이 생기고 지혜가 떠오르고요. 많은 또 우군이 생겨나게 됩니다. 또 등돌렸던 그런 배신했던 사람들이 잠을 자게 되고요. 그죠? 그런 사람들은 낙인이 찍으면서 정말 내 편 강직한 호위무사들이 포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어떤 반전의 대반전의 기회가 생겨서, 그죠? 다시 대통령님들은 분명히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0년 동안 철학과 사주 상담을 또 해오고 있는 철학자로서, 그죠? 팩트에 의해서 말씀을 올려보았습니다. 예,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일 밤에 동지가 가장 긴 밤이 될 겁니다. 그죠? 그러나 분명히 새벽은 오고요. 그죠? 요롱소리 요란하고 멍맹이가 짖어도, 그죠? 분명히 또 기차는 달리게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그죠? 이제는 다칠 게 다 다치고 늘을 만큼 늘어갔고요. 빠질 만큼 다 빠져진 궁적통이 일어납니다. 다시 대반전이 일어나는 그런 운세를 기대하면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자, 지금까지 팔봉쌤TV의 팔봉쌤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